올해 가장 큰 상승 잠재력을 가진 이티에프를 공유드립니다. KODEX AI 전력 핵심 설비 이티에프입니다. AI 반도체는 일 등이 바뀔 수 있지만 누가 일 등이 되든 전력 설비는 무조건 쓰입니다. 엔비디아가 칩을 만들고 샘 올트먼이 AI 모델을 만들어도 전기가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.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에너지 혁명 수준입니다. 에이치디 일렉트로닉, 엘에스일씨티알아이씨, 효성중공업, 대한전선, 일진전기 등 이티에프의 핵심 기업입니다. 이들은 AI 데이터 센터의 수요 폭증 덕분에 호황기를 맞고 있습니다. 목표가는 삼만 삼천 원으로 분석되며 매수 타점을 정해 분할 투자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. 투자는 도구이고 인생은 당신이 써내려가는 한 권의 책입니다. 오늘 당신이 내린 지혜로운 선택 하나가 훗날 당신의 자녀에게 그리고 나이든 당신 자신에게 가장 따뜻한 위로의 문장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.